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구 년차 직장인입니다. 지금은 열한 시인데 주말 알바 가고 있어요. 열두 시부터 가는 알바인데 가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간에 나와야 합니다. 주말 알바 하게 된 지 이제 두 달 지났네요. 제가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고 작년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고요. 주말에 놀아서 뭐 하겠나 싶어서 이렇게 알바 갑니다. 평일엔 흔히 대기업이라고 불리는 유명한 회사에 다닙니다. 월화수목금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근무하고요. 올해로 이제 구 년차라서 올해부터 과장이 됐네요. 워낙 보수적이라 대기업 구 년차인데도 연봉 상승은 별로 크진 않습니다. 현재 작년 기준으로 세전 오천구백 정도 되고 연차에 비하면 안 크죠. 야근이 없어서 워라밸은 좋습니다. 그리고 현재 빚은 이억 가까이 있어요. 흔히 부채도 자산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이제 부채에 상응하는 부동산이나 동산이 있을 때 하는 말이고 저는 부동산 담보 없이 빚이 저 정도네요. 보증보험대출, 자동차 담보대출, 신용대출, 장기카드론 등등 여러가지 있어요. 대출금이 원리금 상환 상품도 포함되어 있어서 매월 삼백 이상씩 계속 내야 하니까 월급 받으면 한 백만 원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. 거기서 이제 먹고 뭐 필요한 거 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도 대출 중에서 한 일억 정도는 회사에서 거의 이자 없이 빌려준 거라 이자가 꽤 안 나가는데도 대출 상품 중에 십 퍼센트 이상 고액 이자, 고액? 네, 그렇죠. 고액 이자에 가까운 상품들이 있어서 월 납입금이 꽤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어, 빚이 생긴 이유는 주요하게는 해외 선물, 비트코인, 마진거래, 현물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기간은 총 이 년이 안 걸린 것 같습니다. 어, 손실나는 기간 중에는 정말 뭐 주변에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안 좋은 생각도 안 했다고 하면 좀 거짓말일 것 같고요. 그 아내한테나 주변에 짜증도 좀 많이 냈습니다.
거래할 때는 휴대폰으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, 뭐 차트만 안 볼 수가 없으니까 계속 차트만 봤고, 일상생활도 당연히 잘 안 됐고요. 휴대폰을 안 보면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뭐 자주 여행을 가거나 한 건 아니지만 어디 주변에 놀러 가서도 마음은 계속 딴 데가 있으니까 현실에 집중을 도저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이거는 되게 수익 구간이나 손실 구간이나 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수익이 나면 나는 대로 좀 더 화면을 들여다보고, 손실이 나면 언제 또 반등하나 안 하나 계속 봐야 되고, 현재는 다 손을 뗀 상태입니다. 정말 작년까지 끝까지 정말 살아남을 수 있다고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있던 시절이 있었는데 현재는 깔끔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한 것 같습니다. 처음엔 좀 많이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현실을 받아들이니까 어느 정도 마음은 좀 안정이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재정 상태는 당연히 안 좋죠. 그간 쓰던 돈이 이제 당연하지 않게 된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배달 음식도 두 번, 세 번 시킬 거 당연히 한 번만 시키고, 또 배달팁이 비싼 곳은 또 고민하고, 쿠팡에서 이렇게 뭐 주문할 때도 최저가 사고, 신발, 옷 이런 건 당연히 안 산지 너무 오래됐고요. 올해로 결혼한 지 이제 삼 년 차입니다. 이세 계획이 당분간 없고 아내도 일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. 아내도 제 경제 사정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고 저희 부부가 서로 평일과 주말에 각자 다른 일을 하거든요. 물론 아내는 제 사정 때문에, 제 빚 때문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아내는 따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. 물론 저는 아내한테 도움을 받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는 시급, 어, 구천오백 원 아르바이트, 카페 아르바이트가 금전적으로 막 백 퍼센트 만족스럽거나 하진 않은데 제가 그 시간에 돈을 안 쓴다는 장점도 있고, 무엇보다 땀 흘려서 일하면 기분이 좀 좋아지는 건 있더라고요. 몸은 힘들어도. 어, 그리고 일단 세상에 대해서 좀 겸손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렇게 일하고 마치고 집에 가면 밤 아홉 시입니다. 주말엔 이렇게 집에 가서 밥 먹으면 열 시 정도 되고, 여기서 유튜브 편집하고, 또 제가 최근에 경력직 이직 준비도 하고 있어서 여러 군데 서류도 좀 쓰고 있습니다. 보통 여가 시간에는 영화나 콘텐츠 이런 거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좀 최대한 자제하고 생산적인 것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직 삼십 대 중반이니까 젊다고 생각하고 좀 뭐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.
앞으로 그래서 제 영상에서는 그간 제가 돈을 좀 잃으면서 알게 된 투자의 법칙들, 어, 빚내서 투자하다가 결국 시장에서 퇴출된 제 이야기, 이렇게는 절대 하지 마라, 뭐 이런 것들, 해외 선물, 그리고 비트코인, 어, 주식 관련 제가 알게 된 것들도 간략하게 알려드리고, 저처럼만 안 하면 된다, 빚내서 하지 마라, 이런 것들 제가 느낀 점들 알려드리면서 도움이 될까 합니다. 또 제가 경력직 이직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도 영상으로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빚내서 투자할 때는 정말 모든 것들이 불확실한 것들 투성이었는데 현재 몸은 좀 힘들고 하지만 그래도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는 생각은 들어서 정신적으로는 좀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의 영상을 통해서 일 년, 이 년 안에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해외 선물을 시작하게 됐던 이야기, 그리고 해외 선물로 일억 천금을 벌 줄 알았던 제 이야기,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제가 시장에서 퇴출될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들려드릴게요.